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종섭의 인생 역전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인벤티지랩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인벤티지랩은 어제 장대 양봉을 뽑아냈죠. 이때 장대 양봉을 뽑아내고 나서 여기서 보면 이때 장대 양봉을 뽑아냈습니다. 장대 양봉을 뽑아냈는데 이게 제일 처음에 말씀드릴 때 우리가 이백이십사 일선과 백십이 일선, 이게 백십일 선 아래쪽에 있고 이백이십사 일선 위쪽에 있다고 하면 이게 밑에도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내고 추가적으로 상승할 때는 분명히 좋은 흐름을 좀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이십일 선이 있고 여기서 오일선이 이렇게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일 차 목표가 어디라 했습니까? 그렇죠. 백십이 일선입니다. 백십일 선. 이 차 목표가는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올라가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 데 있어서 여기서 올라갈 때 추세 전환이 완전히 만들어졌잖아요. 자, 만들어졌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 올라가게 되면 분명히 여기서 조정을 주든지 여기서 조정을 주든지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는 반드시 달성을 하더라. 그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되더라. 어, 그 말씀 드렸었고, 단지 백십이 일선이, 백십이 일선이 이백이십사 일선 아래쪽에 있다. 아, 위쪽에 있다. 위쪽에 있다고 하면은 여기에서는 뭡니까? 여기에서는, 어, 백십일 선 먼저 도달해야 되는데 이백이십사 일선 먼저 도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백십일 선을 튀겨주는 그런 모습이 있더라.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백십일 선까지 몸통으로 뚫어 올려 버리려고 이백이십사 선 몸통으로 뚫어 올려 버렸단 말이에요. 몸통으로 뚫어 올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어떻게 된다? 어, 지금은 백십일 선에 이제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백십일 선 저항을 받는데 우선 장대 양봉이 생기면 어떻게 한다겠습니까? 장대 양봉이 생기면 무조건적으로 조정을 준다고 말씀드렸죠. 조정을 주는 구간에서 거래량 없이 조정을 주잖아요. 거래량 없이 조정을 준다는 것은 이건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아름다운 조정 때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서 조금 물량을 가지고 계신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백십일 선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거래량도 줄어들고 그 다음에 뭐 흐름도 별로 좋지도 않고 오늘 같은 경우에 마약 대책회의가 두 시에 있다고 하는데 그런 흐름을 보면 분명히 여기서 슈팅을 하면서 더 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지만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매번 말씀드렸어요. 여러분이 매수 매도가 가장 어렵고 근데 종목 선정이 어렵다. 그래서 매수 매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어떻게 해서 매수 매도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거 공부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지금 어떻게 됩니까? 지금은 기다리는 구간이죠. 기다리는 구간. 그래, 나는 여기서는 어, 심종섭 대표가 이야기한 것처럼 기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다려야지, 여기에서 굳이 내가 매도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신 분들은 분명히 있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기다리는 구간이고 조정을 주는 구간이고, 그 다음에 조정을 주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충분히 저점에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 여러분이 계속적으로 홀딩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